동네 사람들이 말로 허여. 여보시오 봉사님.
예.
사자는 불가부생이라 죽은 사람 따라가면 저 어린 자식은 어쩌려고 그러시오.
그렇지.
어서 정신 차려 집으로 가옵시다.
어?
그때여 심봉사는 사람들께 붙들리어 집으로 돌아오는디 집이라고
어이. 어이.
돌아오니
그러지.
부엌은 적막하고
아이, 그렇지.
방안은 왜 비었나니.
아이, 그러시고요.
심봉사 실상팔광 미친난디.
어이.
얼싸덜싸 춤도 추고 허허 웃어도 보며.
그러지.
지팡막대 흩어집고 이웃집 찾아가서 여보시오 부인님네.
아이. 어이.
혹 우리 마누라 여기 안 왔소?
아이, 어이.
아무리 부르고 다녀도 정적이 바이 없네. 집으로 돌아와서 부엌을 굽어보며
예. 어이. 얼씨구.
여보 마누라.
어이.
마누라, 마누라.
아이씨구, 어이.
방으로 들어가서 숭례 향내 피워놓고 마누라를 부르면서 통곡으로 울음을 울제.
얼씨구. 아이, 그러지. 어이.
그때여 귀덕어미 아해 안고 돌아와서.
그렇지.
여보시오 봉사님, 이 아이를 보시더라도 그만 진정하시오.
어이.
거 희덕이낸가.
예. 어이.
이리 주소 보세. 종종 와서 젖 좀 주소.
예, 잘한다. 하이.
귀덕이네는 건너가고 아해 안고 자타널째 강보에 쌓인 자식은 배가 고파 울음을 우니 심봉사 기가 막혀.
아이씨고. 하이. 아이, 씨고. 아이. 아, 하이.
아이고 내 새끼야,
아, 그렇지. 하이.
너 모친
예, 하이.
마한디 같다.
아씨고.
낙양 동천
얼쓰.
이 화장을 쑥낭자를
아멘.
보러 갔다.
아,
죽상체로 오신 혼배 이비부인 보러 갔다. 가는 날은 안다마는 오마는 날은 모르겠다.
그렇지. 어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아, 그렇지.
너도 너의 모친이 죽은 줄을 알고 우느냐, 배가 고파 울음을 우느냐. 각목수생이로구나.
하이.
내가 젖을 두고 안 주느냐?
아, 그러지.
그죠? 응아 응아 응아.
하이.
심봉사 화가 나서 안어 아해를 방바닥에다 밀어넣고 죽어라, 썩 죽어라.
아이씨고. 하이씨. 그러지. 얼씨구.
네 팔자가 얼마나 좋으면 아, 초칠일 만에 애미를 잃어야.
아멘. 그렇지. 아이, 그러지.
에이, 너 죽으면 나도 죽고 다 죽으면 너도 못 살리라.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아이를 보러 안고 아가 오지 마라.
아이.
어서어서 날이 새면 젖을 얻어 먹여주마.
주지 마라 아, 내 새끼야.
예, 하이, 하이.
예.